안녕하세요. 이혜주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32평 아파트를 2억대 아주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즉시 입주가 가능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배방역 1호선 역세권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아산 배방 우방 아이유셀인데요. 평당 900만 원대 공원형 단지로 최저가 미분양 아파트 어디 없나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난 좀 이사가 급한데 바로 입주할 수 있는 매물 없나 하시는 분들한테는 딱일 것 같습니다. 수도권 전철 1호선 배방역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편의시설, 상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산 배방 우방 아이유셀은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을 비롯해서 초등학교와 수영장 그리고 대단지 공원을 품은 아파트로 급매물보다 싼 땡처리 아파트, 그리고 당장 입주가 급하신 분들 서둘러 서둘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단지다 보니까 주변에 편의시설이라든가 각종 다양한 상업시설들이 원스톱으로 자리하고 있는데요. 단지 내 정말 이런 것도 들어와 있나 할 정도로 정말 다양한 상업시설과 편의점 그리고 학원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뭐 단지만 내려오시면 입구에서 헤어샵이라든가 이런 거 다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공원형 단지라 단지 입구 양쪽으로 지하주차장 들어가는 요 공간만 빼고는 전체가 아이들 안전하게 뛰어다닐 수 있어서 차량 통행이 없는 단지로 아이들 키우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1단지와 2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1단지는 7개 동 519세대, 그리고 2단지는 15개 동 1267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조경도 정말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곳곳에 또 쉼터들이 자리하고 있어서 이웃들과 도란도란 담소를 나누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어린이 놀이터도 단지 구석구석 어디를 가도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아이들 데리고 나와서 아이들 노는 거 보면서 여기 벤치에 앉아서 여유로운 시간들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단지는 2022년 1월에 준공이 완료가 되었고요. 2단지는 2021년 5월에 준공이 완료가 된 2년이 지난 임대 후 분양 전환하는 아파트입니다. 분양 전환하는 매물들만 찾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2년 임대 후 분양 전환하는 공원형 대단지로 힐링과 여유로운 산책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분양 전환 매물 찾는 이유는 2년 전에 분양이 완료됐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2년 전 가격이라는 거, 이런 것들 때문에 분양 전환하는 아파트들만 검색해서 찾는 분들 많으신데요. 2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단지가 정말 새 아파트나 다름이 없습니다.
정말 멋진 조경들과 널찍한 동간거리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단지 내에는 환경부 장관상을 수상한 국공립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안전하게 맡길 수 있고요. 아이들은 학교가 끝나고 어린이집이 끝나면 바로 앞에 곳곳에 어린이 놀이터에서 EQ와 IQ 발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조경뿐만 아니라 방배역 역세권에 상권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어서 이 상권을 도보로 이용해서 누리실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데요. 이미 생활 인프라가 딱 다 갖춰져 있는 곳에 여러분들은 딱 입주해서 바로 편리하게 모든 걸 다 누리실 수 있고요. 관공서나 이런 배방 행정 복합시설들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도서관이라든가 그리고 산 좋아하시는 분들, 등산 많이 하시는 분들은 배방산이 또 인접해 있으니까요. 이런 곳에 산책하시면 될 것 같고요. 1단지와 2단지는 바로 공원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도로 같은 거 건너실 필요 없이 바로 전체적으로 다 공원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삼성전자 나노시티나 삼성 아산 디스플레이 클러스터에 다니고 계시는 분들 안 계신가요? 이쪽에 계신 분들이라면 직주 근접형 아파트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방으로 많이 다니시거나 서울 쪽으로 많이 이동하시는 분들은 SRT와 KTX 천안 아산역이 인접해 있어서 SRT나 KTX 이용해서 지방이나 수도권으로 다니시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교통편이라든가 생활 편의시설, 그리고 난 좀 여유롭게 조용한 공원형 단지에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 청주공항을 잇는 복선 전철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산업단지들도 계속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배후 수요도 굉장히 풍부한 곳이라 여러분들 사시다가 향후에 집을 팔고 나가실 때에도 배후 수요가 많은 지역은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은데요. 공수초등학교가 1단지 여기 백칠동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아이들 키우는 가정이라면 우리 아이들이 도로 하나 건너지 않고도 바로 단지와 연결되어 있는 학교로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이들 키우기 좋고 주변 상업시설 잘 되어 있는 단지. 자, 실내 영상은 어떤지 한번 보실 텐데요. 입구로 들어오시면 현관 입구 전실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신발 수납장 좌측이랑 우측으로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 특히나 좋은 게 중간에 이렇게 선반칸이 있어서 예쁜 액자라든가 액세서리 같은 거 올려놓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집에 내가 바로 입주한다 생각하고 꼼꼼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 안쪽으로 2구짜리 콘센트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아까 보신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수영장까지 있어서 아이들이 초등학교 끝나고 또 수영 배우기도 굉장히 좋고요. 정말 뒤쪽에 있는 단지들은 전체 아름다운 살림을 매일매일 어떤 방에서든 볼 수 있는 view가 정말 좋은 집입니다. 먼저 오신 분들이 이렇게 고층에 좋은 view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딱 설치되어 있어서 가구 따로 준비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최저가 즉시입주 아파트, 그리고 살기 좋은 공원형 아파트, 그리고 이렇게 살림이 잘 되어 있으면 환경뿐만 아니라 공기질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복도에 이렇게 넓은 디귿자 팬트리 수납 공간이 있어서 생필품 보관하는 공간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방 어디서든 정말 넓은 창으로 햇살 가득한 자연을 보실 수 있습니다. 평당 900만 원대 후분양 아파트, 바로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 그리고 이사가 급하신 분들 서둘러 서둘러 오시면 될 것 같고요. 큰 평수 말고 나는 1, 2인 가구다, 신혼부부다 해서 작은 평수 원하시는 분들, 특히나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출퇴근하시기도 좋지만 아이들 어린이집부터 초등학교까지 정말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이런 아파트가 딱일 것 같은데요. 거실 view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아산, 배방, 우방 아이유셀은 2년 임대 후 분양 전환한 아파트로 여기 지금 임대해서 살던 가구가 나간 집에 내가 들어간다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은 디귿자 주방으로 굉장히 쓰임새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딱 있는 주방 텔레비전이나 강파 오븐 레인지, 그리고 가스레인지 이런 거, 그 다음에 안방에 비데라든가 각 방에 붙박이장과 팬트리 수납 공간 이런 선반들도 이대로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여기에 빠진 것만 가구 가전만 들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방 환기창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세탁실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잘 되어 있어서 정말 좋은데요. 이 단지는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사생활 보호도 굉장히 잘 되는 되는 동들이 각각 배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차량 이용하시는 분들은 경부고속도로 천안 IC 이용하시거나 아산 천안고속도로 현충사 IC 이용하셔서 편리하게 다양한 교통망으로 연결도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널찍한 공간이 있고요. 또 안방에는 빨래 널어 말리시기 좋게끔 전동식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프레이건 설치되어 있어서 화초 가꾸기도 굉장히 좋고요. 청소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에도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이 안쪽까지 쭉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서랍칸도 이렇게 2개나 되어 있어서 여기 뭐 양말이라든가 이런 거 보관하기도 좋고요. 널찍한 공간이라 계절별 옷이 모두 들어가고도 남을 만한 널찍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에서도 샤워가 가능하게끔 이렇게 일체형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수도권 어디를 가도 지금 2억대 32평형을 찾기가 힘듭니다. 평당 900만 원대 입주가 급하신 분들, 바로 입주하셔야 되는 분들 정말 정말 서둘러 서둘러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들어갈 호실을 직접 눈으로 보고 들어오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분양하는 아파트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바로 입주하는 아파트들은 바로바로 나가니까요. 분양 관련 문의, 대출 관련 문의, 방문 예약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우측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좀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보신 아산 배방 우방아이유쉘 어떠신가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아주 아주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